안녕하세요, 이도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요즘 뉴스에서 실손보험 개편 이야기 많이 접하셨죠? 내용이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시지만 사실 이 문제는 우리의 일상과 너무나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믿고 가입했던 보험이 어느 날 갑자기 바뀌고 그 변화가 나에게 불리하게 적용된다면 얼마나 답답하고 불안할까요? 오늘은 바로 이런 불안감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히 1세대와 2세대 실손보험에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인데요. 이 보험들은 17년도 3월까지만 가입할 수 있었던 상품으로 갱신 없이 평생 유지할 수 있는 조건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가 이 보험을 없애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걱정이 커지고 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정부는 1세대와 2세대 이 실손보험 가입자들의 계약을 재매입하려는 계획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보험사들이 가입자들에게 돈을 주고 이 계약을 해지하게 만들겠다라는 건데요. 정부는 적정 매입 금액을 제한하겠다라고 하지만 이게 이 금액 받고 해지하세요 라는 압박처럼 느껴질 수가 있죠. 결국 가입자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냈던 보험료와 혜택을 잃고 억울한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움직임이 국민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보험사들에게 더 유리한 구조를 만들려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인데요. 일각에서는 이번 개편안이 의료 민영화를 위한 준비 단계가 아니냐는 걱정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보험 문제를 넘어서 우리 건강보험 체계와 민간보험사의 역할이 어떻게 변할지를 보여주는 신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가볍게 넘길 수가 없는 이 중요한 사안인데요. 우리 모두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이번 실손보험 개편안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지, 그리고 국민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에 대해 더 많은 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소식들을 쉽게 풀어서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